우리는 지난 시간에 사무엘이 이제 자기를 버리고 새로운 왕을 세워달라는 그 이스라엘에 대한 서운함, 또 그 이스라엘의 바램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서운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청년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다고 말씀하시니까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을 잘 조절하고 누르고 그 청년 사울을 깍듯이 왕 대접하는 그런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초점이 사무엘에 있지 않고 사울에 있습니다. 사무엘이 일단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울을 이제 왕으로 세우겠지만 스스로 이런 질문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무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정말 이 청년이 왕이 될 자격이 있는지, 좋은 포텐셜, 잠재력이 있는지 한번 좀 체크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안 들었을까요? 네, 오늘 점심을 너무 과하게 드셨습니까? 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음성은 들었지만 실제적으로 그 세운 그 사람을 내가 좀 테스트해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정말 맞는지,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들었는지 좀 체크해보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첫 번째로 여기 지난주 본문을 좀 보세요. 몇 명을 초대했다고 그랬습니까? 삼십 명을 초대했다고 그랬죠. 그 호위대의 숫자와 맞먹는 그 삼십 명을 초대해 놓고 넓적다리를 딱 가지고 오더니 사울한테 이제 그 식사 가운데 먹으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사무엘이요, 사울의 무엇을 테스트해 봤을까요? 얼마나 많이 먹는가? 아니죠. 뭘 테스트한 거예요? 이 고대 이스라엘에서나 이 예수님 당시만 해도 밥을 같이 먹는다는 것은 단지 그냥 같은 식당에 앉았다는 의미가 아니고 마음을 열었다, 친교를 한다, 그 사람의 사람 됨됨이를 내가 받아들여준다, 이런 상징적인 의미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삼십 명이라고 하는 사람 앞에서 이 사울이 식사하면서 어떤 대화를 하는지, 이 사람 됨됨이가 대화 가운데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처음 만난, 하지만 이 삼십 명이 아무나 데려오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사무엘이 봤을 때 그래도 사울을 잘, 사울의 정권을 잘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그 실력 있고 교양이 있고 권력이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왔을 텐데, 그런 그 소위 말하는 하이 클래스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가, 이런 것들을 테스트해 본 겁니다.
맞습니까? 합리적인 설명이죠? 예. 제가 이걸 보면서 옛날에 제가 한번 그 교회에 선보러 갔던 적이 생각이 났어요. 캘리포니아에 참 그 젊은 목사님이 목회 잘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지인의 소개로 동부에 있을 때 비행기를 타고 그 목사님 교회에 찾아뵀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랑 일 대일로 식사하고 대화를 하는데 너무나 죽이 잘 맞아요. 소위 말해서 코드가 잘 맞았어요. 그래서 야, 이 교회에서 좀 섬겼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주일을 보내고 주일 저녁에 저를 소개시켜 주신 그 지인이 그 교회에 다녔기 때문에 함께 그 지인과 그 지인의 친구들 한 여섯 일곱 명 정도가 같이 오후 동안에 쭉 친교를 나누다가 저녁 때 이제 갈비집을 갔어요. 그래서 저녁을 먹는데 그 청년 하나가 어, 우리 담임 목사 좀 부르자고, 담임 목사님 좀 불러서 같이 식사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요. 그래서 딱 목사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목사님이 제가 그분들과 어떻게 이 interact, 서로 좀 대화를 주고받고 어, 교제를 나누는가를 이제 저를 테스트하시는 거죠. 제가 마음이 좀 약간 불편했죠. 자, 그런데 그 같이 식사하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었냐면 미국에서 태어났어요. 그럼 한국말이 편하겠어요? 영어가 편하겠어요? 근데 이분들은 둘 다 잘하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 밑에서 교육을 잘 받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혀 뭐 어려운 한국말을 하면 좀 어려울 수는 있, 아, 힘들 수는 있겠지만 이분들이 전혀 이 한국말로 하는데 불편함이 없는 분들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래도 좀 한국어가 저는 더 편하잖아요, 당연히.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다 한국말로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젊은 그 담임 목사님은 한국말과 영어를 둘 다를 완벽하게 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일 부 예배는 한국말로 드리고 이 부 예배는 똑같은 설교를 이 부 예배는 영어로 설교하는 그런 분이셨다고요. 그래서 그분이 딱 오자마자 같이 그렇게 재밌게 놀던 그 분들이 저보다 나이가 좀 있었죠. 딱 그 자세를 바르게 하시더니 그때부터 영어로 얘기를 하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연예인 얘기하고 아주 소소한 얘기를 하더니 딱 담임 목사님 오니까 그때부터는 사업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 계셨던 분들이 다 중, 그래도 조금 조그만 그, 그, 회, 그 사업을 일으키신 사장님들이었어요. 세탁소, 그 다음에 그 세차, 뭐 하나하나, 뭐 책방 하나하나 다 사장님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새 경기가 어떻고 사업을 하다 보니까 요새 이런 게 좀 힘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업이 잘 되고 갑자기요 대화의 수준이 확 높아져 버렸어요. 거기다가 저는 지금까지 미국 가서 사역할 때 그 당시까지만 해도 영어 쓰는 친구들은 전부 어린 친구들, 중고등학생들만 만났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과 대화하는 게 너무 익숙했는데 갑자기 어른들이 어른들 세상에 돌아가는 일을 영어로 얘기를 하니까 제가 적응을 했겠어요, 못했겠어요? 완전 신천지예요, 신천지 이거는. 그러니 제가 완전 쫄아가지고요, 그냥 가만히 밥만 먹고 있었어요. 그리고 다시 동부로 와서 사역 잘 했습니다.
이게요, 인터뷰를 볼 때, 인터뷰를 볼 때 요새는 얼마나 잘 노는가 이렇게 어떤 새로운 세팅에다 딱 집어넣어 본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적응력이 얼마나 있는지. 지금 사무엘이요, 사울을 그런 상황에다 집어넣은 겁니다. 이 대화의 수준이 어떤지, 그 정도의 대화를 할 수 있는지 서로 왔다 갔다 하는데, 예? 정말 어, 어느 정도 유능하게 이런 상황들을 잘 대처해낼 수 있는지 그런 능력을 파악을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너무 실망하지는 마세요. 왜냐하면 십 장 일 절에 보시면 이 사무엘이 사울을 기름 부을 때 아주 기쁘게 했다 그랬습니까? 아니면 약간 좀 꺼리는 게 있다 그랬습니까? 예? 여기 보시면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laughs> 이게 약간 확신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그렇게 썩 백 퍼센트 마음에 들었던 것 같지는 또 않아요. 왜냐하면 아직 미숙하잖아요. 청년 사울이잖아요. 그리고 자기 아버지 집에서 착한 아들로만 컸는데 갑자기 예를 들면 장성들이랑 대화를 하면 저처럼 좀 쫄지 않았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그래서 그런 테스트가 하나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이제 우리가 지도자가 되려면, 특별히 이제 우리 자녀들을 지도자로 잘 키워내려면 이런 다양한 그 사회적인 그 분위기를 익숙하게 만들도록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좀 그런 환경으로 데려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 미국에서요, 우리 그 한국 이민 이 세들이요, 참 똑똑해서 공부를 잘합니다. 아이비리그, 미국의 명문대학에 많이 가요. 그런데 들어갔다 합격했다라고 하는 소식은 들리는데 졸업했다는 소식이 잘 안 들려요. 이 통계도 나왔어요. 들어갔다가 적응을 못하고 그냥 그 중간에 중도 탈락하는 친구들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그 원인을 뭐라고 분석을 하냐면 머리가 딸려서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그러냐면 아직까지는 이 명문대학들이 백인 중심입니다. 주로 백인들, 유대인들이 많이 가요. 그러니까 대학의 문화도 백인 문화, 유대인 문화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한국 친구들은 교민들의 칠십 퍼센트가 크리스찬들이기 때문에 한국 청, 한국 그 학생들이 중고등학교를 어디서 보내겠어요? 교회에서 보낸다, 교회에서. 그러니까 교회 문화, 그 다음에 코리안 아메리칸이라고 하는 그 특별한 특수 인종 문화에만 너무 익숙해 있는 거예요, 내 자신이. 그러다가 갑자기 백인 쪽으로 가버리니까 아무리 영어를 잘한다고 그래도 문화가 이질감이 있으니까 거기 버텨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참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죠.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이런 얘기 드려서 죄송하지만 계층이 지금 우리나라에도 다 나뉘어져 있죠.
그렇죠? 그럼 여러분은 그 계층에 어느 정도입니까? 답을 안 하셔도 돼요. 그러면 우리 자녀들도요, 우리 자녀들도 좋은 대학을 가도 우리가 지금까지 쭉 자라난 환경이 너무나 익숙해져 버리니까 좋은 대학을 간다고 내가 그 상위층의 문화에 저절로 내가 적응하는 게 아니라 나가 내가 내 스스로 가장 편한 그 문화가 소위 말하는 계층으로 따지면 이 밑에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문화에 적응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네. 기도 열심히 하시고 <laughs> 좋은 멘토들 만날 수 있도록 기도를 하셔서 우리 문화에만 익숙한 친구들이 아니라 이 서민들의 애환을 몸으로 경험을 하지만 동시에 그 높은 수준 높은 대화에 얼마든지 끼어들 수 있도록 교양과 실력을 갖춘 자녀들로 키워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좀 이 꼭 상류 사회가 아니라 이 문화의 핵심에 좀 들어가서 그 핵심 문화를 기독교적으로 바꿔낼 수 있는 그런 실력 있는 자녀들을 우리가 좀 키워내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테스트를 받습니다. 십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십구 절. 십구 절 후반 쪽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내게 말하리라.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 여쭤보겠습니다. 사울의 마음에 무엇이 있었길래 사무엘이 내가 너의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를 말해주리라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사울이 지금 이 시간에 고민하고 있는 게 무엇이었냐고요? 당나귀 어디 있는가 그거 고민했을까요? 보세요. 그 다음 절 보세요. 사흘 전에 잃은 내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이미 얘기를 해줘 버리죠. 그 말은 사무엘이 내가 너의 마음에 있는 것을 얘기하리라 할 때 그 마음에 있는 것이 내, 당, 내 아버지 당나귀 어디 갔을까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답은 얘기해 줬잖아요. 그러면 사무엘, 사울의 마음속에 있었던 게 뭐라는 거예요? 아직 왕 될 생각은 안 했으니까 왕과는 아직은 상관이 없고요. 학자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그러냐면 나라에 대한 걱정이었다. 나라에 대한 걱정. 그래서 이것을 우국지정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이 사무, 사울이 살았던, 사무엘이 살았던 이 시대가 사사시대입니다. 각자의 소견대로 옳게 행하던 시대. 점점점 영적으로 어떻게 돼요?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시대였다고요. 그러니까 이 민족을 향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져가는 이 민족을 바라보면서 사울의 마음 가운데 안타까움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나라를 어떻게 다시 살려야 될 것인가? 이 나라가 어떻게 영적인 부흥, 경제적인 부흥을 오게 할 수 있을 것인가? 나라를 향한 마음이, 그런 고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무엘이 사울을 보면서 한 두 번째 테스트입니다. 여러분, 왕이 되는데 평소 하는 고민이 아, 오늘은 맛집 어디 갈까? 이걸, 이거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또 한 가지 그 증거가 여기 나와요. 자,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산당에서 내려, 그 사무엘과 사울이 지금 둘이 같이 내려간 거예요. 성읍에 들어가서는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그들이 일찍이 일어날세. 자, 삼십 명과 함께 식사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둘만 사무엘, 사무엘의 집에 간 겁니다. 그리고 대화를 나눴는데 이십육 절에 나오는 그들이 일찍 일어날세라고 하는 히브리어 표현은 관용적인 표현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밤사이에 발생한 사건을 마무리 짓고 새로운 사건의 시작을 알리는 관용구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이 사무엘과 사울이 둘이 대화를 나눴는데 언제까지 나눴다는 얘기예요? 밤새 나눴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울은 그 이 층에서 자고 사무엘은 밑에 와서 잠깐 눈 붙이고 아침 일찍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잠을 못 잔 상태에서 밤새 둘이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울과 사무엘이 무슨 얘기했을까요? 요새 제일 재밌는 드라마가 뭐냐? 이런 얘기 했을까요? 누가 누구랑 사우다, 저, 사귀다가 깨졌다는데 요새 어떻게 된 거냐? 연예인 얘기했을까요? 물론 그런 시시콜콜한, 죄송합니다, 그런 약간 사적인 얘기도 알고 있으면 서로 간에 아이스 브레이크 하는데 도움은 되겠죠. 그런데 적어도 한 나라를 이끄는 지도자들, 하나는 선지자고 하나는 왕이 된 인물입니다. 그 둘이 밤새 대화를 나눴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대화를 나눴다는 얘기입니까? 시국담화죠. 시국담화. 정치에 대해서, 경제에 대해서, 종교에 대해서. 만약에 사울이 그냥 운 좋아서 하나님이 그냥 아무나 랜덤하게 딱 뽑은 인물이었다고 한다면 이렇게 밤새 난, 대화를 나눌 거리가 있었겠어요? 없었겠어요? 없어요. 여러분은 한 주제에 대해서 몇 분 동안 얘기하실 수 있습니까? 이것이 정말 내가 평소에 고민 많이 하고 연구한 것이 아니면 한 주제에 대해서 이십 분, 삼십 분 얘기하면 거리거리가 다 떨어져 버립니다. 맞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 사무엘과 사울이 밤새 얘기했다는 얘기는 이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 이 나라를 고민하면서 얼마나 기도하고 연구하고 노력을 많이 했는지 축적된 지식이 있었다는 거예요. 문제의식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어린 그 사울을 보면서 맨, 사우, 사무엘이 멘토가 되어서 자기가 지금까지 깨달은 인생의 경험, 지식, 영적인 그 깊은 깊이를 가지고 이 친구를 멘토링을 해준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 이 정도의 마음, 이 정도의 지식, 이 정도의 나라를 향한 사랑, 이런 것이 있다면 왕으로 세워도 괜찮겠구나. 하나님의 그 말씀을 확인하는 작업이 밤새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리더의 조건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소셜 스킬. 인간관계에서 누구를 만나던 내 스스로 그 높낮이를 맞춰줄 수 있는 그런 능력. 인간관계를 얼마나 잘할 수 있는가. 이것이 첫 번째 테스트였고, 두 번째 테스트는 뭐라고요? 나라를 향한 마음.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리더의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여쭙겠습니다. 여러분은 그 두 가지가 있으십니까? 제가 여러분의 자녀들을 여러분께, 여러분의 자녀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여쭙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이 두 가지 요소들을 잘 가지고 살고 있습니까? 우리부터가, 우리부터가 제대로 된 문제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만약에 지금 우리 가정이 너무나 경제적으로 어려워요. 그러면 계속 생각하는 게 뭐밖에 없을까요? 네, 우리 가정, 우리 가정에 필요한 돈, 이거밖에 생각이 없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한 단계만 더 넓히면 됩니다. 요새 경제적으로 어렵게 사는 가정이 우리 가정밖에 없나요? 아니죠. 그럼 조금만 눈을 들면 신문 기사를 보던 뉴스를 보던 그런 가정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 경제적인 아픔이 나를 얼마나 억누르는지를 우리가 체험적으로 안다면 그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 자녀 교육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 온통 우리의 신경이 어디로 집중되어 있습니까? 자녀들에게 있죠. 그런데 거기서 조금만 눈을 들어보세요. 그러면 이 세상, 이 한, 한국 사회의 교육이 얼마나 병폐가 많고 아픔이 많은지를 우리가 이미 다 알잖아요. 그러면 그것들을 위해서 더 연구하고 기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그런 관점을 더 넓히는 모습을 우리 자녀들이 보면서 어렸을 때부터 우리 자녀들의 관점이 리더의 관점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저 내 가족, 그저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최대의 관심거리가 되어버리면 자녀들도 그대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라를 걱정하고 우리 교회를 걱정하면서 그것도 멀리 떨어진 문제가 아니잖아요. 내 문제가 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문제라는 것을 인식하고 함께 연구하고 기도하면 우리의 그런 관점, 문제의식을 우리 자녀들이 갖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들어 쓰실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 자녀들에 대한 원대한 계획이 있어도 우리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귀하게 훈련받지 않으면, 우리 청년들이 그렇게 귀하게 훈련받지 않으면 쓰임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사무엘, 사울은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준비된 지도자였습니다. 아직까지 인간관계의 스킬은 부족할 수 있어도 하나님을 향한, 그리고 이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순수한 마음, 뜨거운 마음, 노력하는 것이 보였기 때문에 사무엘은 약간 꺼림직한 면이 있어도 그래도 하나님이 이러니까 이 사울을 나라의 왕으로 세우셨구나 라고 하는 확신이 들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리더의 두 가지 자격, 우리 자녀들이 이런 리더의 두 가지 자격을 갖추게 우리 스스로 좀 노력하는 그런 복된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다 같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이런 것을 훈련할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변화시키게 해주시라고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우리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면서도 그 리더에 갖추어져야 될 조건이 무엇인지 우리가 너무나 막연히 알고 있었, 있었던 것은 아닌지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서 어떤 세팅에 놓으시던 간에 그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과 눈높이를 맞추고 그 수준의 대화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유능한 자녀들로 키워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내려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가르쳐 줄 수 있는 데는 한계가 있고, 그렇기에 하나님 그들에게 만남의 축복, 좋은 만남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사무엘이 사울을 멘토링했듯이 우리 자녀들이 그런 귀한 지도자들을 만나서 우리를 뛰어넘는 자녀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에게 먼저 중보기도의 그 영, 중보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관점, 열정을 내려주셔서 나의 문제에만 집착하는 신앙생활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 한국의 교육계, 또 우리나라의 그 경제, 정치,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다양한 관심을 가지고 뉴스를 보며 신문을 보며 함께 아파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적인 관점을 가진 신앙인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자녀들이 우리를 보고 어렸을 때부터 지도자로 훈련받아 양육되어지는 그런 복된 자녀들, 앞으로 주님께서 쓰시고자 하실 때 잘 준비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